지금 그 메모장 보니까 착한 실비 전화 조심할 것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이거에 대해서 좀 궁금해가지고.
<laughs> 예전에 가입한 사람들한테 보험대리점에서 착한 실비로 가입을 하라고 상담 권유 전화를 보험대리점에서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한테 옛날 실비는 많이 올라가니까 지금의 착한 실비로 갈아타라고 하면서 옛날에 가입했었던 보험도 나쁘니까 뇌혈관을 넣어라, 허혈성을 넣어라, 질병후유장애를 넣어라 라고 하면서 기존 거를 싹 해약시키고 착한 실비를 바꾸라는 걸 빌미로 해가지고 계약을 지금 싹 털어먹는 게 아주 많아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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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착한 실비만 빼가지고 바꾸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착한 실비로 전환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요즘 대리점에서 그 짓거리를 하고 있다고요.
네. 근데 제가 아까 그 대리점하고 통화를 해보니까 그 착한 실비로 간다고 해서 보험료가 많이 차이가 안 난다고 그렇게 얘기가 나오던데요.
네. 네. 그거는 피보험자가 나이가 어릴 때가 그런 거고 나이를 많이 먹어서 이제 40대 중후반을 넘어가면서 50대가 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때는 예전 실비가 엄청 많이 올라가요. 그리고 대리점에서 그렇게 얘기한 이유는 착한 실비의 보험료 차이가 없고 뭐 예전 실비가 더 좋다 그래서 무조건 유지하라라고 얘기하는 대리점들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나중에 그 퍼센티지가 자기 부담금이 달라진다고 네, 옮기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그런 대리점은 왜 그러냐면 그냥 단순히 예전 실비가 환자 본인 부담금도 적고 하니까 그냥 좋은 거니까 그거를 유지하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내가 말씀드린 그쪽에서 전화가 오는 건 뭐냐면 신계약을 창출시키기 위해서 고객한테 전화를 해야 되는데 얘기할 수 있는 건덕지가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예전 실비는 빨리 해약하고 지금의 착한 실비로 갈아타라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다음부터 계약을 싹 털어먹는 짓거리를 하고 있어요, 지금 보험 대리점이.
네. 그러면 초특급님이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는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실비에서 실비에 대한 것만 착한 실비로 이제 전환을 하는 거고 나머지 계약에 대해서는 유지를 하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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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유지를 할지 아니면 유지를 하지 않을지는 그거는 상담 중에 제가 다 판단해드리죠.
이제 초특급님한테 이제 보험도 들려고 했는데 이제 그 아까도 저랑 그 카카오톡을 하셨잖아요.
네. 네.
착한 실비로.
네. 빨리 전환해달라고 내가 얘기했었죠.
네, 그렇죠. 그렇게 말하니까 아 그러면 자기가 이제 알아보고 이제 연락을 준다고 했는데 이제 줬더라고요. 된다고.
<laughs> 내가 뭐라 그랬어요? 금감원에 밀어넣기 전에 빨리 내가 해달라고 얘기했었죠, 그거.
네.
안 되는 게 어딨어. 그만큼 설계사들도 모르고요. 본사 콜센터 직원들도 몰라요, 지금 그거를.
근데 그거 모른다고 자꾸 딴소리 하면서 윗사람들한테 얘기 물어보고 이제 전화를 시켜줘야 된다고 이제 그런 소리만 하던데요.
<laughs> 그만큼 설계사들은 공부를 하지 않아요.
다 털어먹으려고 하네요, 소비자들. 자기네들 주머니에서 돈 안 나간다고.
그러니까 내가 방송에서 맨날 내가 일단 걸레를 한 10개 물고 시작하는 이유가 계약자들은 몰라요, 보험에 대해서.
네.
알고 있는 설계사들이 그만큼 계약자들을 이용해 처먹고 맨날 속여 처먹고 하다 보니까 내가 맨날 욕하는 거예요.
그렇죠.
공부도 안 하고 맨날 거짓말하고 자필 서명도 안 받고 자필 서명하고 그러다가 남편 죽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사망보험금 10원 한 장 안 나와요.
아, 그래서 안 돼요. 그러면 착한 실비로 전환을 할 때는 뭐라고 해야 돼요?
네. 그냥 착한 실비로 전환을 해달라고 하시면 그냥 되는 거예요. 그만 해주는 거예요.
근데 자꾸 이상한 소리 하던데.
<laughs> 그러니까 내가 뭐라 그랬어요? 설계사들하고는 말 섞지 말라 그랬잖아요. 자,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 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 초특급의 보험 알기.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 알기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